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십자가를 내 가지고 부르겠습니다. 십자가를 내 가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히브리서 육 장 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구 절로 십오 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우리에게 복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은 사실 책망에 가까운 말씀이에요. 그리스도도의 초보에 머물러 있는 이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좀 완전한 대로 나가자, 더 열심히 하자, 충성하자, 그렇게 권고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렇지만 구 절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부족한 거 많지만, 연약한 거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구원에 속한 줄로 확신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서 십 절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를 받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성도들을 섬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긴 것들이 있었고 또 지금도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절대 잊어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이 부분 잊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이것에 대해서 갚아주신다는 거지요. 복을 주신다는 거지요. 어, 이상하다. 신앙의 어린아이들이라고 했는데, 그리스도도의 초보에 있다고 했는데 섬김과 봉사를 하네?
좀 뭔가 이상하지요? 그런데 그 뒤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라. 이 무슨 소리냐면요, 십일 절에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냈으면 좋겠다. 동일한 부지런함, 이건 어떤 의미냐면요, 어, 어떤 사람은 잘하고 어떤 사람은 못하는데 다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얘기가 아니고 너희들 때때로 정말 잘한다. 때때로 정말 하나님을 향해 사랑을 나타내고 섬, 때때로 잘 섬기고 때때로 열심히 있고 잘한다. 그런데 때때로가 아니라 늘 열심히였으면 좋겠다. 항상 동일한 마음으로 열심을 내고 사랑하고 섬기고 그랬으면 좋겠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초보에 속했다, 신앙적으로 어리다는 건 뭐예요? 동일함이 없는 거예요. 항상, 항상 사랑하고 항상 열심 내고 항상 헌신하는 그게 없는 거예요. 때때로 헌신하고 때때로 사랑하고 때때로 믿고 때때로 기도하고 항상 주님 앞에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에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의 본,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가 됐으면 좋겠다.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 그 대표가 지금 아브라함이 십삼 절부터 언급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복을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어, 구약에 있는 약속하고 살짝 작구가 약간씩 달라져 있어요. 어떻게 달라져 있냐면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라고 하지 않고 구약 성경에 이 창세기에 있는 것은 내가 반드시 너의 씨에게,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근데 사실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복 주겠다는 건 결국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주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런데 왜 후손에게 복 준다고 말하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복 줬다라고 표현했을까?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뭘 강조하고 싶은 거냐면요, 지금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구예요, 사실은? 지금 이 히브리서를 받는 사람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에요. 물론 궁극적으로 아브라함의 씨 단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또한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는 모든 사람들이 또한 아브라함의 그 후손들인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이 히브리서를 읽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굳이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복을 준다라는 표현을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강조하고자 하는데 아브라함의 후손 얘기를 하면 어, 내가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하면서 이 초점이 흐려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씨라고 얘기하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바뀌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내용상 전혀 문제는 없어요. 강조하고 싶은 게 그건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주고 복주시겠다 약속하셨죠. 그리고 그 복이 우리에게도 사실은 이어지고 있는 거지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주고 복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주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그 복받는 비결의 핵심을 얘기합니다. 그가 이같이, 아브라함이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오래 참아. 여러분, 신앙의 어리고 장성한 것의 가장 핵심적인 차이는 오래 참음. 항상 이 두 가지예요. 정말 신앙이 깊고 깊고 장성한 자일수록 오래 참을 수 있고 또 항상 동일합니다. 어린 아이들은 쉽게 지치지요. 쉽게 싫증내지요. 쉽게 힘들어하지요. 또 반대로 쉽게 어떤 것에 와 하고 달려들 수도 있고요. 쉽게 흥분하기도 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장점일지 몰라도 쉽게 지친다는 것, 쉽게 싫증낸다는 것, 이게 어린아이들의 단점이에요. 신앙이 장성한 자들은 항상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항상 동일한 사랑을 베푸시는 것처럼 우리도 항상 동일하게 충성하고 사랑하고 믿고 헌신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일엔 오래 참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자에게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장성한 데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장성함의 핵심이 오래 참음, 항상 동일함입니다. 그것이 복받는 비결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기 원하세요. 반드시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계세요. 그런데 문제는 그 복을 우리가 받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받아라 하고 내미셨어요. 내밀고 계신데 그걸 우리가 아, 나 팔 아파서 안 받을래요. 지친 거지요. 싫증난 거지요. 게으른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은 복 주기 원하세요. 우리가 복 받기 원하는 것보다 더 간절히 복 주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 주세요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주실 텐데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래 참음으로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동일하게 믿음으로, 헌신으로, 소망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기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복을 기다리지를 못하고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쉽게 지치고 실증내고 참지 못함으로 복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너무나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오래 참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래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칠 때에 주님 붙잡아 주셔서 끝까지 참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끝까지 견딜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항상 동일한 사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믿음을 표현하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그 놀라운 복들을 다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복 주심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